드라마 모닝입니다. 으라차차 내 인생 61회가 방송되었습니다. 드디어 백승주 엄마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백승주의 친아들인 힘찬이가 보고 싶어서 직접 나서게 되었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힘찬이가 백승주와 닮았고 자꾸 생각이 났기에 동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힘찬이와 마주쳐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힘찬이가 먹고 싶다는 것도 다 해주고 힘찬이가 좋아하는 방송도 함께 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더라고요. 백승주의 친아들이니 백승주 엄마 입장에서는 힘찬이가 너무 좋겠죠. 그동안 8년이란 시간 동안 못 보고 지냈으니 얼마나 그리웠겠어요. 백승주가 힘찬이를 두고 왔을 때도 백승주 엄마는 힘찬이에 대해서 아쉬운 마음을 보였었습니다. 하지만 백승주가 안 되겠다는데 백승주 엄마가 대신 힘찬이를 챙길 수는 없는 상황이니 그냥 보낸 거죠. 이제 와서 힘찬이를 다시 보게 되니 백승주 엄마는 힘찬이와 다시 살고 싶은 마음이 들었나 봅니다. 하지만 그건 안 되는 거죠. 지금까지 8년이라는 시간 동안 힘찬이를 모른 척 해놓고 이제 와서 자기 아들이니까 내놓으라고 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 와중에 백승주는 강성욱과 함께 백승주 엄마의 집으로 가게 되는데요. 인사도 드려야 하고 식사라도 하려고 연락을 했지만 백승주 엄마는 핸드폰을 보지 못했습니다. 백승주가 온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힘찬이를 돌려보냈을 텐데요. 백승주 엄마는 힘찬이에게 누구와 함께 사냐고 물어보자 엄마와 함께 있다고 합니다. 서동이라고 하니 서재석의 동생이라는 걸 눈치채게 되었고요. 지금 동이도 너무 힘든 상황인데 힘찬이 일까지 생기니까 걱정이 많네요. 강차열이 작은아버지에게 결혼 허락을 받지 못하고 둘의 사이는 안 좋아지면서 지금 여러모로 걱정이 많은데요. 강차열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동이도 그런 강차열을 보면서 마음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상황에서 백승주까지 힘찬이를 알게 된다면 동이가 너무 걱정이네요. 동이는 절대 힘찬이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혹시라도 백승주 엄마가 힘찬이를 데리고 가서 지금이라도 본인이 챙기겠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결국 백승주와 강성욱은 백승주 엄마의 집에 도착을 하고 말았습니다. 힘찬이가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백승주 엄마는 이렇게 된 상황이니 그냥 힘찬이를 보여주자며 결심을 하네요. 백승주에게 친아들을 직접 보여주자는 생각인데요. 하지만 강성욱까지 같이 있는 줄 몰랐기에 지금부터 정말 문제가 될 텐데요. 강성욱이 만약 백승주의 친아들이 힘찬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과연 가만히 있을까요? 지난번에 강성욱과 백승주는 거짓말을 한 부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었는데 백승주는 더 이상 숨기거나 거짓말을 하는 게 없다고 했었죠. 그때라도 말을 했어야지 지금까지 다 속이고 있었단 걸 강성욱이 알게 된다면 당장 이혼입니다. 백승주가 강성욱 엄마와 함께 작성한 그 서류 때문이 아니라 강성욱이 백승주를 받아주지 않을 텐데요. 백승주 엄마는 결국 백승주에게 힘찬이가 친아들이 맞다고 말을 하네요.
동희 아들이라고 인사한 적이 있는데 알고 보니 본인의 아들이란 사실을 듣고 얼마나 놀랐겠어요. 이제 이렇게 다 밝혀진 이상 백승주의 거짓말은 오래가지 못할 겁니다. 조만간 모든 진실이 다 드러나게 되겠죠. 백승주는 그래도 힘찬이를 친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본인의 미래만 생각하겠지만요. 한편 정은이는 장현석에게 좋아하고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장현석은 너무 놀란 모습을 보입니다. 장현석도 정은이에게 그동안 마음이 있었지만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해왔던 거죠. 하지만 정은이가 이렇게 다가오고 있으니 장현석도 이제 생각이 달라질 텐데요. 둘이 정말 착한 사람들인데 잘 이어졌으면 좋겠더라고요. 정은이도 장현석과 결혼을 하고 동희도 강차열과 결혼을 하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착한 사람들은 잘 되고 악역들은 그에 대한 값을 치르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